포켓몬이 있는데 포켓몬 타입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 풀 타입, 벌레, 돌, 소 타입 이렇게 있어. 근데 이게 딱 문제를 보니까 어떻게 되냐? 딱 보니까 여기서 일단 이거 뭐였냐? 어, 여기서 벌레 타입은 풀 잡아먹어. 벌, 벌레 타입은. 벌레 타입은 풀 잡아먹어. 풀 이렇게. 이렇게 잡아먹어. 또 어떻게 풀 타입 어떻게 돼? 또 풀 타입은 뭐 돌을 잡아먹어. 돌을. 풀은 또 돌을 잡아먹어. 돌을. 그러니까 풀은 또 돌을 잡아먹어. 이렇게. 또 뭐가 냐 소는 다 잡아먹어. 소는. 소는 다 잡아먹어. 다. 다 잡아먹는 뭐 이런 상황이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서로 잡아먹지 않게 여섯 개 뽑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냐? 한 타입에선 뽑는 경우가 있어. 그럼 당연히 되는 거냐? 예를 들면 뭐 풀 타입에서 뽑으면 이게 당연히 되는 거냐, 그지? 같은 타입끼리는 안 잡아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한 타입, 한 타입에서 뽑으면 당연히 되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두 타입. 두 타입 뽑아서 두 타입에서. 두 타입에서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 그지? 근데 두 타입을 선택하려고 한다면 일단 소는 못 뽑아. 소는 다 잡아니까 소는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 그지? 그리고 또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풀 벌레, 풀돌, 벌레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해? 풀 벌레 안 되지. 풀 돌 안 되지. 그러니까 벌레를 바꿔 벌레 돌. 알겠냐? 그러니까 두 타입 선택하는 건 어떻게 돼? 이거는 벌레랑 돌. 요렇게 선택하는 경우 이렇게. 뭐 세 타입을 선택할 수는 없어. 그럼 자원이 반드시 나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 두 개라고. 그렇지? 그러면 한 타입 선택한다 한다면 여기서 풀 일곱 개에서 여섯 뽑는 경우 칠 씨 육, 또 여섯 개에서 뽑는 경우 육 씨 육, 네 개에서 뽑는 경우 사 씨 육, 사 씨 어차피 영이겠지만 또 팔 씨 육. 그래서 이렇게 한다 이렇게. 그렇지? 또 두 타입 하는 거니까 벌레 돌 하는 거야. 벌레 돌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벌레에서 뽑거나, 그러니까 벌레랑 돌 적어도 하나씩은 뽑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적어도 하나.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많이 했었지, 그지? 벌레에서 뽑거나 돌에서 뽑는 거 빼면 되잖아, 그지? 여섯 가지 좋잖아, 그지? 그래서 전체 열 개에서 여섯 개 뽑는 경우 십, 십육에서 벌레에서 뽑는 경우, 벌레에서 뽑는 거 뭐야? 육 씨 육. 그리고 돌에서 뽑는 경우 사 씨 육. 이렇게 빼라고 이렇게. 얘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얘는 얘는 그냥 한 타입에서 한 타입에서 선택하는 경우를 빼준 거야. 선택하는 걸 빼준 거야 이렇게. 그거는 앞에서 카운팅 된 애들이니까, 그지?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지금 삼십육 개고 얘는 이백구 개야. 그래서 합치면 이백사십오 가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케이스 나눠가지고 그냥 하면 돼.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차근차근 문제 뜻을 이해하면은 그래서 케이스 나눠서 뽑으면 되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이거 어려워 보이지만 이 정도는 풀 수 있으면 좋겠어.